안녕하세요. 유에스타운 필라테스 민서쌤입니다.
잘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옆구리 운동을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정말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동작은 다섯 개에서 여섯 가지 정도이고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충분히 운동 전에 스트레칭 해주시고 진행할 거예요. 자, 오른손 옆으로 뻗어내시면서 옆으로 돌아 누워 보실 거예요. 자, 그때 자, 왼손은 골반 위에 두실 거고 두 발은 딱 발목 붙여내셔서 자, 그대로 엉덩이가 이렇게 앞뒤로 쓰러지지 않도록 하실 거예요. 자, 아래 옆구리 그대로 들어 올리시면 우리 척추가 중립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실 거고요. 여기서 호흡 세 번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로 천천히 들여 마셨다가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자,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 사이드 플랭크 들어갈게요. 자, 오른 팔꿈치가 어깨 아래에 있을 수 있도록 하실 거고요. 자, 두 발이 발목 붙인 상태에서 발끝 flex. 자, 그대로 자, 왼손 천장 방향 뻗어내시면서 엉덩이 쭉 끌어올려 열 번 진행할게요. 발끝 당겨와 flex 상태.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정지. 삼 초, 이 초, 일 초 천천히 내려두실게요. 반대편 진행하겠습니다. 자, 몸통 일직선상에 올 수 있게 자, 이제 왼 팔꿈치는 어깨 아래 깊을 수 있도록 하실 거고요. 몸의 앞뒤로 중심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한쪽 다리 무릎을 구부려 세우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옆구리 운동 들어갈 거고요. 자, 오른손 천장 쭉 뻗어내시면서 자, 그대로 쭉 옆구리 들어 올려보도록 해요. 자, 열 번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때 고개가 떨어지지 않도록 발끝부터 정수리까지 몸통 사선. 넷, 후, 다섯, 찌르고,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정지. 삼 초, 이 초, 일 초. 천천히 내려두고 이거 삼 세트 진행하도록 하실게요. 자, 그대로 엎드리도록 해요. 자, 우리 플랭크 동작 아실 거기서 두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두신 상태에서 자, 뒤로 쭉 올라와 보실게요. 자, 뒤쪽에 벽이 있다, 뒤꿈, 뒤꿈치 뒤쪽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면서 밀어볼게요. 자, 엉덩이 뜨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고 팔꿈치 바닥 밀어내면서 복부 살짝 들어 올려서 등 둥글게 말아내실 거고, 자, 엉덩이는 살짝 아래로 낮춰주실게요. 자, 그대로 열 번 오른쪽 골반 바닥 찍고 올라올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 자, 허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혹은 복부에 힘이 약하신 분들은 어, 골반을 바닥까지 굳이 찍지 않고 올라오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대로 자리 일어나셔서 엉덩이. 자, 두 무릎 세우고 정면 바라보시고 앉아주실게요. 자, 이때 내 발끝 살짝 들어볼까요? 살짝 바닥에서 떨어뜨린다는 느낌. 자, 이때 힘드신 분들은 아래에 살짝 책이라든지 쿠션 같은 거 깔아주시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앞에 가슴 앞에 깍지. 자, 아랫배 계속 당겨주고 밸런스 잡아주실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슴 밑으로 내면, 자, 시선 그대로, 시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시선 따라가실 거고요. 마시고 둘, 왼쪽 후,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무릎이 계속 붙여져 있어야 되고 벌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열. 자, 여기서 조금 더 힘들게 하시고 싶으시면 팔꿈치 앞으로 뻗어내시고 진행해 볼게요. 자, 하나. 멀어질수록 조금 더 자극이 많이 온다는 것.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이거 네 세트 반복해 주실게요. 자, 두 다리 골반 넓이 벌려내실게요. 자, 왼손 머리 뒤로 가져가 놓으시고요. 자, 오른손 엉덩이 옆에. 자, 마치 어, 덤벨 하나 들고 있다 상상하실 거고, 자극이 없는 분들은, 좀 큰 자극을 원하시는 분들은 물통을 들고 또는 덤벨 있으시면 덤벨을 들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부 힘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마시면서 내려갈 거예요. 일직선 내쉬면서 후 올라올게요. 자, 이때 팔이 그냥 아래로 후 떨어지듯이 힘 풀고 내려가 올라오실 때 옆구리 힘주고 딱 올라올게요. 다시 셋, 올라오시고 후, 넷, 후, 다섯. 여기도 이래도 자극이 없다. 손이 뒤꿈치 쪽으로 내려가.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마지막 한 번 더. And 둘. 그렇죠. 자, 이 동작 네 세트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반대편 바로 갈게요. 자, 오른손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자, 복부 힘 단단히 조여내실 거예요. 자, 할게요. 시작. 하나, up. 그렇죠. 둘, 후. 오른팔 누르고 셋. 반대편 다리를 꾹 눌러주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넷, 옆구리에 집중하실 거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자, 오른손 내려두시고, 자, 오른발끝만 살짝 바깥으로 돌려내 보실 거예요. 그렇지. 기역자가 될 수 있도록 뒤꿈치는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대로 천천히 왼손 들어 올려 만세. 자, 오른손은 옆으로 T자 뻗어내실게요. 자, 호흡 마시며 내려가. 자, 유연하신 분은 그대로 다리 뻗고 가실 거고, 자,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내셔서, 그렇지. 자, 그대로 옆구리 힘주고 올라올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내려가실 때 팔의 각도가 변하지 않아요. 천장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으실 거고요. 그대로 후 올라오실게요. 마치 버스 손잡이를 잡고 있다 생각하시면서 셋, 넷, 후, 다섯, 여섯, 쭉 늘리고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두 번 더 할게요. 하나, 그렇지, 둘, 후, 천천히 내려주고 발 반대편으로 바꿔서 진행할게요. 자, 오른손 만세. 자, 왼손 T자. 자, 어깨 끌어내려줍니다. 호흡 천천히 들여 마실게요. 자, 내쉬며 내려가. 하나, up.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자, 그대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인사 마무리.
여기는 많이 편할 거예요. 자, 자, 오늘 늦은 밤 이렇게 운동 집에서 홈트 옆구리 타파 진행해 보았고요. 어, 운동은 매일 꾸준히 같은 시간대에 동일하게 어, 같은 시간 반복해 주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어, 했다 안 했다 하시면은 무용지물이고요. 어, 매일 꾸준히 운동하셔서 우리 옆구리 라인을 허리 납작, 허리 쏙 들어갈 수 있게 S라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유에스 필라테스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돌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